여러분 반갑습니다. 3월 25일 화요일 끝장뉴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이원재 교수를 대신해서 오늘 제가 대신 진행을 일부 하는 날이고요. 이제 또 뉴스토마토에서 이 대선 주자 인터뷰를 요즘 이제 앞으로 릴레이로 또 이렇게 하실 모양인가 봅니다. 그래서 안철수 의원과의 인터뷰를 또 하시러 가신 상황이라서 제가 오늘은 이 생방송을 좀 대신하게 됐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산불이 잡히지 않고 있어서요. 방금 들어온 속보에 따르면은 이 안동 쪽에 하회마을이라고 들어보시죠. 저도 예전에 가봤는데 거기 뭐랄까 굉장히 관광지로도 유명한 곳이고 역사적으로 깊은 곳이라서 그분들의 또 대피령까지 지금 내려졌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꼭 안동 하회마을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산불이 잡히지 않고 있어서 피해가 커지지 않도록 혹시나 주변에 있는 지인분들 걱정되시면 한 번쯤 연락해보시고 큰 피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지금 거의 한 제가 받아들이기로 한 이틀에서 한 3일 정도, 2박 3일 내내 지금 화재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라 건조한 날씨 속에 크고 작은 피해 없도록 여러분들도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두 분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황방열 뉴스토마토 선임 기자, 양지열 변호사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두 분 뭐 아시는 분 중에는 혹시 특별히 화재 피해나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죠?
다행히 아직은 저는 없습니다.
예, 주로 이제 지역 지금 이쪽 서울 수도권이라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예. 그렇죠. 네.
예, 지금 뭐 날씨 워낙 건조하다 보니까 다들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오늘 바로 첫 번째 이슈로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이슈는 윤석열의 선고 지연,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주제를 저희가 일단 잡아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우려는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 계속 시간이 지연되면 지연될수록 억측에, 지라시에, 뭐 아무튼 받은 글에 이런 추측만 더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급기야 이제 민주당 최고위원인 김민석 최고위원이 오늘 저는 이거 글 보고 약간 섬뜩해졌는데 간담이 <laughs> 서늘해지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손이 있는 게 아닌가 걱정된다, 이런 글이었습니다. 어떤 글이었는지 우리 황방열 기자님께 좀 정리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어제 밤에 이제 페이스북에 올린 거죠. 아무리 늦어도 3월 14일 이전에는 윤석열의 파면 선고가 날이라 확신했던 모든 예측이 어긋났다. 갑자기 모두가 바보가 된 느낌이다. 상황이 너무 수상하다. 그 다음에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하고 있는 것 같다.
근데 그러면서도 마지막에는 정상적이면 당연히 파면이고 여전히 유효한 정상의 힘이 궁극적으로 작동하기를 바란다. 이런 마지막 발을 하기는 했습니다.
네. 정상적인 믿음이 흔들릴 지경인데 이제 앞에 나온 내용들은 좀 뭐랄까 추정?
예.
추정 혹은 자신의 불안함을 좀 드러낸 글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변호사님.
그렇죠. 그리고 그 추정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많은 국민들이 그런 불안감들을 비슷하게 느끼고 계시죠. 오늘까지도 최소한 선고기일이라도 좀 빨리 잡아주면 좋겠는데 윤석열 탄핵이 도대체 언제 결정이 되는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결과에 대해서 의문을 품는 사람은 거의 없을 만큼 확실한 상황인데 왜 이걸 이렇게 오래 끌고 있는지, 아까 이제 김민석 의원 처음에 앞부분에 시작했던 것처럼 14일 정도를 많은 국민들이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보름을 넘겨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오늘도 안 나왔고요. 네네.
열흘 넘겼지만 이제 다음 주까지 만약에 간다라면, 그러다 보니까 또 김민석 최고위원이 굉장히 많이 여러 가지 정보들을 좀 듣는 자리에 있다 보니까,
네, 네. 계엄에 대해서 예언을 하신 분이기도 하고.
네, 뭐 그때도 예언이 단순 예언이 아니라 정보를 가지고 판단을 내렸던 상황이니까 본인도 이런 불안감을 나타내실 수밖에 없고, 그리고 내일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선고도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불안감을, 그리고 단순한 불안감이 아니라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일정 부분 좀 경계를 하고 국민들이 감시의 눈을, 어떤 감시의 시선을 이렇게 좀 모아줄 필요성도 있어서 이런 글을 올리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우리 황방열 기자님은 아까 소개해 주신 이 글에 대해서 글쎄요, 지금 우리 양지열 변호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떤 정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한 것으로 일단 저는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없는 얘기 꺼내시는 분은 또 아닌 것 같아가지고 조금 불안하게 들리긴 했는데.
근데 김민석 의원, 김민석 민주당 수석 최고위원이 민주당 내에서 12.3 내란 사태 특별위원회 위원장이에요.
네네네.
그러니까 12.3 내란 관련된 정보가 일단 김민석 의원한테 취합되는 구조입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12.3 계엄, 비상계엄, 내란 자체를 가장 먼저 경고했던 의원들 중에 한 명이고, 그다음에 지금 내란 사태 특위위원장이기 때문에 지금 얘기를 단순히 어떤 감?
예.
이런 걸로만 했다고 보기는 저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이재명 대표 2심 선고 관련 얘기도 잠깐 있었는데, 그 어제 올린 페이스북 글에 보면 선거법 2심 재판부에도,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2심 재판부에도 압박이 가해지고 있다는 소식이 자꾸 전해진다.
예.
이런 얘기도 이제 썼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위기 상황으로 보고 좀 긴장감을 제고시키기 위한 그 워닝을 미리 한번 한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리고 이 김민석 최고위원 앞서서 저 박범계 의원, 이제 예전에 이제 법무부 장관을 하셨던 박범계 의원 같은 경우도 페이스북에 어젯밤에, 그러니까 김민석 의원보다 좀 빨리 올렸습니다.
네. 네네.
문제는 이번 주 내로 윤석열 선고가 되느냐다. 되기만 한다면 탄핵 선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지만 되지 않는다면 지연론, 그러니까 그 헌재의 탄핵 심판을 지연하고 있다, 의도적으로 지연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 지연론이 실체를 흔드는 국면이 될 수도 있다. 이번 주 내에 윤석열 선고가 없다면 국민은 좌절을 넘어 절망을, 절망을 넘어 분노의 임계치를 맞이할 것이다. 이렇게 썼는데 그 박범계 의원이나 김민석 의원이나 굉장히 동일한 문제의식, 위기의식을 가지고 지금 접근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여기 뭐 얘기 나온 거 보면 동시 제거론 뭐 이런 얘기까지 하는 거 보니까
네.
이재명 사법살인으로 펼쳐지는 게 아닌지 몹시 꺼림칙하다. 그러니까 정상적이라면은 윤석열께 먼저 나오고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원래 예정돼 있었던 3월 26일 항소심 선고는 이후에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맞는데 이걸 뒤바꿔서 일단 이재명 대표 먼저 심판받게 하고 판결받게 하고 그 이후에 윤석열에게 다른 어떤 선고에 대한 기대감을 그들의 지지층에 주려고 하는 어떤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주장인 것 같은데 보이지 않는 세력이라는 표현을 쓰려면 뭘 얘기하는 걸까요?
네. 네. 일단 누군가가 뭐 이렇게 다 정밀하게 짜서 이런 일을 벌인다 이렇게까지 보기는 어려운데 물론 이제 보이는 손은 분명히 있죠.
네.
검찰은 거의 보이는 손 수준이라고 보입니다.
아, 검찰은 뭐, 예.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수사 자체, 재판 자체에 대해서 거의 훼방을 놓다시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움직임을, 다른 게 아니라 구속 취소, 지금도 불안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구속 취소돼서 석방돼 있기 때문에 많이들 불안하시는 거고, 그 과정에 심우정 검찰총장이라든가 박세현 지금 수사본부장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의 어떤 결정이 뭐 명확하게 기여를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검찰 관련된 의혹들에 대해서는 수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보이는 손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그런데 거기서 보이지 않는 세력이라고 한다라면 저도 뭐 넓게 봐서는 법조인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드리는 것 자체가 좀 부끄럽기도 합니다만, 법조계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국민들의 삶과 괴리되어 있는 그런 어떤 구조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가 어떻게 되든 국민들이 어떻게 되든 누가 권력을 잡든 우리만의 성역이 따로 있다라는 그런 식의 인식을 가지고 그렇게 활동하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지금 좀 어떻게 보면 뭐 조금 고위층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뭐 검찰이 됐든 법원이 됐든 아니 그 출신들 변호사가 됐든지 간에 약간 그들만의 세계관 같은 것도 공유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고질적인 문제이기도 하지만 법원은 검찰에 대한 견제를 많은 분들은 바라는데 그거 못지않게 또 검찰과 법원이 통하는 부분도 굉장히 많아요.
네. 가까운 부분도 많죠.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게 상대방이 예를 들어 재판을 받는 사람이 있으면 법원은 항상 저도 이게 큰 문제라고 보는데 검찰이 아무렴 거짓말을 하겠느냐라는 입장에서 재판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보았을 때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판결도 나기도 하고 그런 구조가 그런 아름아름 내지는 그러니까 이심전심이 이렇게 보이지 않는 세력이라는 그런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는 게 아닌가.
예. 예.
윤석열 씨 석방은 너무 환상적인 티키타카 아닙니까?
아, 주거니 받거니 한 거죠.
네,
그렇게
네,
네, 네,
따지면.
네.
네.
예.
마치 짜고 한 것 짜고 해서도 저렇게 아구가 딱 맞아떨어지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한다면, 법조 카르텔, 굳이
굳이 미리 짜지 않아도 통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이 가능하다는 거죠.
법조 카르텔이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을 것이고, 이제 예를 들면 이제 검찰이 법원의 행동을 미루어 짐작해서 어떤 수를 띄우면 법원이 이제 그 틀 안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끔 한계점을 마련해주거나 뭐 제한점을 마련해줘서, 가령 이번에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심판 선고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검찰이 제시한 증거 자체가 없고 수사가 진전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재판관들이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좁다.
네.
이제 뭐 요런 예상 가능한 그런 짬짬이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드는데, 이재명 대표의 내일 이제 항소심 결과를 아마 보게 되면 실제 법조 카르텔이라고 또 우리가 한 번 더 명명할 수 있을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항소심 재판부에 압력이 가해지고 있다라는 주장에 대해서는 이거는 사실은 이미 우리가 언론 보도로 보면 뭐 국민의힘 의원들이나 그러니까 정치권에서 그 원래 사법부를 흔들지 말라고 다들 얘기는 하지만 중요한 재판쯤 되면 늘 누군가가 흔들잖아요.
네. 네.
이거 이제 눈에 보이는 것이고, 그 압력이라는 것이 혹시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압력도 있을 수 있는 겁니까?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걸 압력이라는 표현을 쓰니까 막 누가 가서 뭐 재판관을 겁박한다거나 뭐 이렇게 들어주지 않으면 이재명한테 뭐 불리한 재판을 내지, 결과를 내지 않으면 뭐 가만두지 않겠다 이런 게 압력이 아니에요.
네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이제 뭐 법조 카르텔이라고 그걸 이제 명명을 하셨지만 그들끼리의 어떤 세계관이라는 게 따로 있는데 그들의 세계가 있는데 그 가운데서 그 사람들도 그 세계 안에서 어찌 보면 자기의 생을 같이 하는 거고 그리고 그 안에서 앞으로 뭐 판사를 그만두고 나오더라도 그 세계 안에서의 어떤 뭐 그 꿈, 미래라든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런데 주변에 그 사람도 당연히 연수원 동기도 있을 것이고 또 법조계 내에도 어디서 근무를 같이 했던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그런 사람들의 어떤 사고방식이나 이런 것들을 공유하게 된다라면 그런 부분들이 모종의 압박으로 느껴질 수 있죠.
네, 네. 예.
충분히. 그걸 이제 이 해당 재판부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어떤 소신을 가지고 심판을 하느냐 아니면 이 재판부가 보기에 오락가락하고 잘 판단이 이게 위험한 게 그런 거예요.
네.
잘 판단이 안 서는 순간들이 있단 말이에요. 분명히 판사가 보기에도 애매할 때.
예.
그때는 이제 그런 쪽으로 확 넘어가 버리는 거죠. 이게 너무나 증거가 명백하고 또 자기의 소신에도 이거는 뭐 무죄가 맞다라는 그런 판단을 하는 경우라면 그게 흔들리지 않는데 좀 긴가민가한데? 라고 하면 아무래도 법조계 전체라기보다 전반적인 어떤 흐름 쪽에 가까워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근데 이게 정상적인 믿음이 흔들릴 지경이다라고 이렇게 뭐랄까 좀 이게 이런 메시지들은 그 민주당 지지층이거나 이재명 대표의 지지층에게는 상당히 좀 불안한 메시지이잖아요, 기자님.
네.
근데 굳이 최고위원이 이런 메시지를 쓴다라는 것은 저는 정치적인 어떤 우리가 굳이 이 메시지를 가지고 손익 계산하자는 얘기는 아닌데 지지자분들이 어쨌든 불안하게 만드는 그런 메시지 같아서 굳이 안 올려도 될 만한 내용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정치인이 하는 행동 중에 정치적이지 않은 건 없거든요. 이걸 어떻게 정치적으로 해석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정치권에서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표현을 쓸 때는 대부분의 경우에 굉장히 난감한 상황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보이는 손 같으면 대부분 지정해서 얘기합니다. 특정해서. 그리고 그게 명예훼손이 걸 것 같으면 특정을 하지 않아도 거의 특정이 되게 돌려서 얘기합니다.
네.
근데 이제 이 김민석 최고위원이 이번 얘기한 거는 이재명 대표하고 관련해서 연관시켜보면 박선원 의원이 최근에 한 얘기가 있습니다.
네네네.
며칠 전부터 2월 초경에 본인이 우방국의 대사급 고위 외교관한테 들은 얘기다라고 하면서 그 외교관이 국민의힘이 생각하는 바를 전해줬다. 이 얘기를 최근에 하는 얘기입니다.
네.
근데 그 골자는 뭐냐면 헌재의 윤석열 탄핵에 대한 탄핵 심판이 이재명 대표 2심 선고, 공직선거법 2심 선고, 그러니까 내일이죠. 3월 26일 날 그 시기에 맞춰서 그쪽에서는 나오게 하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예, 예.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2심 재판 내용도 선고 내용도 1심하고 별로 다르지 않을 거라고 그쪽은 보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식의 얘기를 했습니다.
오.
근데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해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도 이제 그 박선원 의원하고 제가 잠깐 통화한 걸로 보면 그 말을 그 고위급 외교관의 말을 자기가 전달한 거다.
예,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확인을 했습니다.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2월 초에 들었다고 하면 적어도 한 가지 내용은 그대로 된 겁니다.
예. 음.
헌재 윤석열 씨에 대한 헌재 그 선고하고 선고가 적어도 이재명 대표의 2심 선고 어간이거나 그 이후로 될 거라고 하는 것은 그때 이 외교관이 2월 초에 말했다라는 내용하고 얼추 맞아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연이 된 거.
어.
그러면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 얘기가 제가 생각하건대는 박선원 의원이 이 들은 얘기를 김민석 최고는 분명히 들었을 거예요.
그러면 김민석 최고가 말하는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하는 것의 표현에 박선원 의원이 전달한 내용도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말씀하신 거에 이어서 지금 뭐 짐작을 하시겠지만 내일 이재명 대표에 대한 항소심의 그 판결이 어떻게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으로 보여요.
굉장히 큰, 예.
이게 1심에서처럼 그렇게 어처구니 없이 만약에 재판 결과가 나온다고 한다라면 지금 보수 언론이라든가 아니면 지금 말씀하신 내용도 딱 그거거든요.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이게 뭐 지금 출마가 어려울 정도의 형이 나온다라면 대선 출마 이전에, 대선이 치러지기 이전에 대법원 결론까지 낼 수 있도록 최대한 사법부에 대한 압력을 가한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는 오히려 결정을 늦춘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대법원 최종 판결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대선이 치러질 수 있게끔 이게 헌법재판소는 그러면 계속 미뤄야 한 한 달 정도만 미뤄버리면 그 기간에 맞춰줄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그것까지 아마 애를 쓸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저는 개인적으로 내일 결론이 이재명 대표에게 뭐 유리하거나 아니면 그래도 아, 이 정도라면 납득할 수 있다. 다른 공직선거법에 비춰봤을 때도 이 정도라면 뭐 가능하다라는 정도가 나온다라면 이런 그런 음모론 내지는 그런 계획들이 아무 쓸모가 없어지는 거고요.
예.
내일 만약에 그런 어떤 심각한 상황이 벌어진다라면 그때부터는 헌법재판소를 진짜 주시해야 돼요.
네.
그때부터는 헌법재판소가 혹시라도 거기에 맞춰서 누군가 한두 사람이 그걸 지연을 해서 선고를 미룬다? 그러면 이거는 저는 이제 진짜 보이지 않는 손이 아니라 보이는 손이 작동을 했다라고 보는 것도 저는 무리가 아닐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라면 <clears throat> 지금 변호사님이 얘기하신 대로 대법원 선고하고 그 조기 대선이 벌어질 경우에 대선하고 헌재 이거를 일치시킨다라는 거는 상식적으로 전혀 말이 안 되는 얘기지만, 근데 지금 윤석열 씨 석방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로 보면 김민석 의원 같은 분이 사람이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이런 좀 난감한 용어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
말도 안 되죠. 평소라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그런 의심이 어떻게 보면 예전 같으면 음모론이라고 그냥 치부할 수도 있는 내용을 그렇게 음모론이라고 이렇게 치부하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들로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뭐 내일 선거가 제일 중요하니까 다음 주에 넘어가기 전에 그러면 일단은 집행유예 2년에 징역 1년으로 공직선거법 1심에서 이재명 대표가 형을 받은 거잖아요.
네.
결과는 그랬습니다. 그러면 항소심에서는 내려질 수 있는 이제 시나리오가 어떻게 좀 구분이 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제가 대충 감을 잡아보면 그냥 완벽하게 무죄가 나오는 경우도 있을 거고, 유죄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피선거권 박탈이 되지 않는 벌금형 정도의 수준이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어쨌든 그 이상, 즉 피선거권 박탈형에 준하는 형이 나와버리면 이거는 뭐 이제 아까 우리가 예상했던 이 불안한 예상을 바라는 쪽에서는 굉장히 뭐 아무튼 쌍수들고 환영할 일이고 지금 범야권의 지지자뿐만 아니라 범야권은 대부분 이제 대혼돈을 겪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렇게 한 세 가지 정도 시나리오로 나눠보면 될까요?
그렇죠. 근데 이제 결국에는 뭐 세 가지지만 줄이면 크게 줄이면 두 개죠.
네, 두 개죠.
무죄부터 뭐 100만 원 미만형까지는 다 같이 묶어도 상관이 없어요.
아, 무죄부터 100만 원 미만까지는.
그냥 같이 묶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그렇게 될 경우에는 출마의 제한이 없어지기 때문에 출마하는데 아무 제한이 없어지니까 그건 뭐 관계가 없는 거고, 지난번처럼 그렇게 어처구니없는 뭐 형량이 나온다거나 100만 원 이상의 벌금이 나온다고 한다라면 그때부터는 이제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굉장히 경각심을 가지고 주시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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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많이 받은 질문이실 것 같고 사실은 양지열 변호사님하고 <laughs> 어제 오늘 사이에 제가 지금 세 번째 만나는 거거든요.
답변을 거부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또 여쭤보기가 좀 그렇긴 한데 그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2심과 관련해서는 저는 무죄가 나올 가능성이 원래는 상식적으로 본다고 한다면 맞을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다만 한덕수 헌법재판소에서 이뤄진 탄핵심판 선고도 그렇고 지금 윤석열 탄핵심판 선고도 그렇고 뭔가 상식적으로 얘기하면 자꾸 사람이 전문가들마저도 이 1%의 불안함이 자꾸 잔존해 있단 말이죠.
네. 네.
양지열 변호사님께서도 혹시나 그러실까봐 제가 여쭤보기가 좀 그런데 내일의 그 판결 전망은 어떻게 해봐야 될까요?
네. 그래서 뭐 전망이라기보다 뭐 지금까지 흘러나왔던 부분들은, 알고 있는 부분들은 우리가 1심 선고에서 판사가 판단했던 부분들을 보면 자기의 임의대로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해석도 하고 있고 당시 상황을 좁게 지금 제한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했던 말들의 문언들에 자기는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서 그게 거짓말이라는 식의 판단을 했고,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번 항소심 진행 과정에서는 어쨌든 도대체 어떤 부분을 허위라고 얘기하느냐라고 공소장을 변경하기까지 굉장히 요구를 했단 말이에요.
예. 네.
통상의 경우는 있을 수 없는 정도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뭉뚱그려서 말씀을 드리자면 두 개가 있죠. 고 김문기 전 차장을 알았느냐, 개인적으로 좀 성남시장 재직 시절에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더 무죄 가능성이 많이 올라갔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고, 백현동에서는 그 부분이 크게 지금 다뤄지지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기대컨대는 1심과 같은 판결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말씀 안 드릴게요.
예.
<laughs> 네.
그러면 아까 이제 그 황방열 기자님이 이게 뭐랄까 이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하면 어떤 일정을 조정할 수 있는 뭐 여러 수단의 여론 압박이든 어떤 국가기관들이 어떤 뭐랄까 선고 기일이라든지 이런 거를 지정하면서 여러 정치 스케줄들이 결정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대법원 스케줄까지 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싶진 않지만 이재명 대표의 대법까지 만약에 대법원 판결까지 본다라고 하면
네.
1심과 2심, 즉 사실심에서 하급심에서 둘 다 유죄를 받고 나면 대법원에서 가는 그 일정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그 기일이 잡힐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유죄 무죄에서 2심에서 판결이 뒤바뀌면 오히려 대법원이 좀 더 시간을 두고 1심과 2심이 판결이 달랐기 때문에 그것을 뭐랄까 좀 검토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후자의 경우에는 대법 기일이 더 늘어지는 겁니까? 어떻게 봐야 될까요?
통상의 경우는 굉장히 늘어집니다. 통상의 경우는 굉장히 늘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형사재판이잖아요.
네.
형사재판이라도 이거 형량 자체가 이 정도 형량이면 뭐 1심으로 준하돼서 보더라도 대법원에서 아예 본안 판단 자체도 안 하고 그냥 심리 불속행으로 그냥 이 전 판단이 맞다라고 빨리 결정하는 게 통상적인 사례입니다.
네네네. 아, 네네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재판의 경우에는 조금 더 오래 대법원에서도 고민을 하는데 고민을 해서 만약에 본안 판단까지 들어간다면 뭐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기약 없이 늘어지는 게 대법원 재판이에요.
네. 네.
하지만 지금 이제 아까 계속했던 뭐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네, 원칙 633으로 했잖아요.
뭐 333이었나요? 336이었나요? 아, 633, 죄송합니다.
633으로.
633.
3개월 이내에 해야 된다는 게 권고 규정이지만 사실 법이 그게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억지로라도 그 안에 틀어 맞추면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제가 계속 이제 내일 변곡점 굉장히 큰 변곡점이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는 그걸 원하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윤석열에 대한 결론이 바뀌진 않겠지만 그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재명만은 안 된다라는 그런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이런 불안감이 드는 거죠.
예. 뭐 조국 혁신당의 그 박은정 의원이 이제 통계를 내봤는데 정말로 그 633 원칙대로 다 재판이 이루어졌느냐?
아, 말도 안 돼요. <laughs> 전혀 아니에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전혀 아니에요.
정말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네, 정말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뭐 이제 일단은 여당 쪽에서는 이재명 대표만은 안 된다라는 이제 노선이 확실하게 세워진 거니까 이제 이런 전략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고요.
박은정 의원 얘기로는 자기 본인이 파악해 본 걸로 보면은 이재명 대표 1심 재판이 보통의 경우보다 더 빨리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훨씬 빨리 나왔고요.
예.
항소심 재판도 이렇게 빨리 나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사실 보이는 손이죠.
아, 네, 보이는 손이에요, 사실.
그걸 계속해서 국민의힘 쪽에서 이
그러니까.
네.
문제를 가지고 어필하고 압박하고 막 했기 때문에 더 빨라졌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저는 뭐 그건 합리적인 추론이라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차라리 그런 거는 보이는 손입니다.
네. 근데 누가 그걸 작동을 시켰느냐는 저는 국민의힘에 드러나 있는 그런 의원들이 아닐 거라고 보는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내일 이제 항소심이 나오니까 내일은 아마 또 오늘 이 시간쯤 되면은 격동의 또 수요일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두 분 다 또 매우 이제 내일 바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뉴스토마토가 12.3 내란을 막아낸 시민영웅 1000명 찾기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내란을 막고 탄핵 소추를 이뤄낸 시민영웅 1000명을 찾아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역사로 기록하고 시상의 본보기로 삼음으로써 민주주의를 더 널리 확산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이 과정에 직접 참여했거나 참여자를 추천해 주실 분들은 우측 제보하기 QR코드나 아래 메일로 추천 및 제보해 주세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뉴스토마토와 함께해 주실 분들을 기다립니다.